국민의힘이 내부 갈등을 봉합하고 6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선대위 출범식을 합니다. 당은 행사에서 윤석열호의 공식 출항을 알릴 계획입니다. 총괄 선대위원장직을 수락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과의 조율 실패, 이준석 대표의 잠행 등으로 혼란을 겪었지만 결국 3인 그룹 무대가 완성된 셈입니다.
월요일이면은 우리 중앙 선거 대책기구의 출범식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는 우리가 절대 져서도 안 되고 질 수도 없는 그런 선거를 만들어서 어떤 분들은 정권 탈취라고도 합니다만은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어야 될 국민에 대한 의무가 있는 그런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당 중심의 선거 운동을 펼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께서 주목하시고 그리고 중요하게 선거운동에 참조하셔야 될 지점은 우리 당에서 이제 선거운동에 있어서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늘려가고 젊은 세대가 관심을 가질 만한 정책 행보를 하는 것을 저희 당의 선거 전략 중에 으뜸으로 꼽았다는 것이 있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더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대동단결해서 일심동체가 되어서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또 나라를 다시 살려내는 일에 최선을 다해 나갈 모든 준비가 되었다고 확신합니다.
국민의힘은 출범식에서 윤 후보와 김 전 위원장, 이 대표의 원팀 구성을 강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스토마토 조문식입니다.